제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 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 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내일이니라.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 강에만 있으리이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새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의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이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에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하면 부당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내가 왕을 떠나가서 여호와께 간구하리니 내일이면 파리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려니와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다시 거짓을 행하지 마소서.
모세가 바로를 떠나 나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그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게서 떠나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을 출애굽하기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하시는데 그 중에 2, 3, 4 세 재앙을 말씀하시죠. 지난 주일날 우리 첫 번째 재앙을 봤어요. 그건 뭐냐면은 나일강의 물이 피가 되는 거였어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의 교훈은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그러니까 10가지 재앙을 내리신 이유가 바로 왕이, 세상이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 10가지 재앙을 일으키시는 겁니다. 그리고 10가지 재앙 중에 첫 번째는 물이 변하여 피가 돼서 악취가 나고 물고기들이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죠? 그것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깨닫게 하려는 신앙적인 교훈은 뭐냐면 이 세상의 창조는 하나님이 하셨고 물은 창조와 연결되어 있다 말씀드렸죠. 창세기 보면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신지라. 그러면서 그곳에서부터 이 물로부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죠. 그리고 피는 생명이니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그리고 생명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재앙이 뭐죠? 개구리예요. 개구리. 이 개구리가요, 이 애굽 이집트에서는 아주 중요한 신의 형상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신의 형상이냐면 해콕이라고 해가지고 풍요와 다산의 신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 농사를 어디서 져요? 나일강. 그죠? 강 주변에서 농사를 져요. 근데 여러분 농사 짓는 분들 그게 맞나 안 맞나 봐보세요. 우리나라 풍토에. 농사를 지으면 뭐가 필요해요? 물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물이 필요한데 물이 있는 곳에는 뭐가 살아요? 개구리가 살아요. 근데 이 애굽에서는 이 이제 농사를 추수할 때쯤 됐을 때 개구리가 많아가지고 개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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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가 나일강역에 많으면 아하, 올해는 풍년이구나. 이해가시죠? 예. 개구리가 적으면 아, 올해는 흉년이구나. 물이 없구나. 이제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농사에도 그런가요? 저는 농사를 안 져봐서 근데 가을에 보면 논에 보면 개구리가 그냥 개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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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울긴 하죠. 그죠? 예. 그래가지고 개구리가 많다는 것은 풍요와 다산을 얘기하는 거예요. 올해는 풍년이다. 그래서 이 개구리가 풍요와 다산의 신의 형상입니다. 가나안 땅에서는 풍요와 다산의 신이 뭐였죠? 바알. 바알의 신의 형상이 뭐예요? 송아지. 농사에서는 뭐가 중요해요? 농사를 잘 지려면 그때만 해도 송아지가 속으로, 황소로 쫙 밀잖아요. 그러니까는 송아지가 풍요의 다산을 상징하고 또 그 다곤신이라 블레셋. 블레셋에서는 풍요와 다산의 신이 다곤신인데, 다곤신의 형상은 어떠냐면 위는 사람인데 허리 아래는 물고기입니다. 인어공주의 원조예요. 예, 여자는 아니 남자인데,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 블레셋 사람들은 해적 출신이에요. 바다 해양 민족이거든요. 그래서 해양에서 뭐가 중요해요? 물고기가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지역마다 풍요와 다산을 나타내는 신들의 형상이 다른데 애굽에서는 뭐다? 개구리인 거예요. 그런데 이 개구리가 하나님께서 팍 푸셔가지고 온 세상이 개구리가 됐어. 그래가지고 침실과 침상에도 개구리들이 가득하고 식탁과 떡반죽 그릇이나 어디 뭐든지 밥상에도 개구리가 가득하고, 그러면 좋은 거 아닙니까? 풍요와 다산인데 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다산. 여러분, 아기는 어디서 만들어요? 침실에서 만들잖아요. 생명은. 근데 그 침실과 침상에 개구리들이 가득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풍요는 어디 있어요? 뭐가 풍요로워야 돼요? 식탁이. 식탁에 개구리 떼들이 얼마나 좋아요? 근데 그게 안 좋은 거예요. 특별히 계시록을 보면 개구리는 뭘 상징하냐면 사탄의 거짓 영을 상징합니다. 거짓말하는 영을, 사탄의 거짓말하는 영을 개구리로 묘사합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신앙적인 교훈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마귀가, 사탄이 우리를 미혹할 때 쓰는 거짓말이 하나 있어요. 아주 대표적인 거짓말입니다. 그게 뭐냐면 풍요와 다산이에요. 세상이 뭐라고 우리에게 거짓말합니까? 부자 된 게 인생의 성공이다. 맞습니까? 거짓말이에요. 부자 되면 행복하다. 맞습니까? 거짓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거기 다 속고 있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영이 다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지혜는 뭐냐? 우리가 이 세상의 풍요와 다산을 쫓아가고 부자되고 번성하는 것이 인생의 성공이고 인생의 목표인 것 같지만 천만의 말씀인 거예요. 그거 다 사탄의 거짓말입니다. 아니, 침상에 개구리들이 떼가 있으면 좋아야 되는데 징그럽잖아요. 밥상에 풍요와 다산이 가득하면 좋아야 되는데 그 징그럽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땅의 성공은 뭐냐? 인생의 성공은 부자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죠. 재벌가 회장님 사모님, 집이 대골 같은 집이 있었고 목사님이 이 집이 참 좋으네요 했더니 그분이 뭐라 그랬어요? 이거요? 무덤이에요. 대골 같은 집에 살면 뭡니까? 남편이 재벌 총수면 뭐합니까? 집안 구석이 무덤인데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다 사탄의 영에 속고 있는 거예요, 세상이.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세상의 풍요와 다산보다 하나님이 먼저가 돼야 됩니다. 우선순위만 바꾸면 돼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뭐 주시기 원하세요? 복 주시기를 원하셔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뭐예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해라. 다스려라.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요, 우리 배 굶기지 않으십니다. 내가 믿음 안에서 주님과 함께 나가면 하나님께서 내 삶을 풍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목표를 오늘 혹시 내가 인생의 목표가 부자다 그러면 이제 수정하세요. 인생의 목표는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을 위해 산다. 그러면 주님께서 내 삶의 곳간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개구리의 재앙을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아니 이제 오늘은 두 번째고 전체적으로는 세 번째 재앙이 뭐죠? 이 재앙, 이. 근데 원래 티끌이 이가 됐는데 이 이라는 이 단어는 번역이 약간 애매합니다. 이게 칸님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그 전문적인 서적에서 보니까 이거는 그 각다귀라고 그래요. 각다귀. 각다귀가 뭔지 아세요? 곤충의 종류인데 뭐냐면 모기의 일종입니다. 모기 중에서 가장 센 모기인 거예요. 뭐 요즘 말로 뭐 말라리아 같은 뭐 그런 모기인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 모기 안에 잘못 물리면 사람도 죽어요. 그러니까 이 모기 재앙, 성경 이 재앙인데 모기 재앙이 막 일어나, 모기들이 막 일어난 거예요.
근데 그 모기가 어디서부터 나왔어요? 이 땅의 티끌, 먼지로부터. 뭘 의미하냐면 이 세상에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여러분, 일본에 가면요, 일본에는요, 신들만 2만 개가 넘어요. 우상들만. 근데 그렇게 티끌같이 많은 이 세상의 우상들 다 누구 손 안에 있어요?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말씀하는 유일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엉뚱한 데 가서 빌지 마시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점은 절대로 보지 마시고, 궁금해도 보지 마시고 내 앞길 주님께서 인도하신다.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전체적으로 본 네 번째 재앙이 뭐예요? 파리예요. 파리. 그죠? 이 파리 재앙도 이 파리가 그냥 파리가 아니라 대왕파리입니다. 대왕파리. 그래서 이게 하트콕이라고 하는데 이 대왕파리도 신이에요. 무슨 신이냐면 애굽에서는 곤충의 신입니다. 해충, 벌레들의 신인 거예요. 근데 이 대왕파리, 여러분, 파리, 곤충들의 신이니까 얼마나 세겠어요. 아까 모기도 사람 잘못 물리면 그냥 죽잖아요. 근데 그 모기를 넘어서 왕파리, 왕파리. 근데 왕파리가 그냥 확 했는데 어디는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고센 땅에는 파리가 없는 거예요. 세상에 많은 해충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내 피를 빨아먹고 나를 괴롭히고 나에게 병을 주는 세상에 많은 것들이 있지만 내가 주 안에 있으면 주님께서 내 삶을 보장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가만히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개구리는 뭐라 그랬어요? 이거는 거짓말하는 영이에요. 풍요와 다산에 대한 인생의 목표에 대한 거짓말을 하는 영이라고 하면 이 모기와 파리는 아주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기하고 파리, 여러분 공통점이 뭘까요? 아, 더러운 것도 있구만요. 그래서 저는 더러운 건 생각을 못했고, 아, 제가 오늘 목양실에서 말씀 준비하는데요, 요놈의 모기 새끼 한 마리가 들어와가지고 윙, 아, 내가 설교 준비해야 되는데 그냥 허벅지를 쏘고 발가락에 쏘이면은 그냥 얼마나 간지러운지 그냥, 이야, 이거 그냥 힘들고 막 그런단 말이죠. 이게 모기하고 파리는요, 성가시게 하는 성가시게. 파리도 한 마리 자려고 하는데 윙 와가지고 그냥 그러면은 그냥 어때요? 성가셔요, 성가셔.
여러분, 이 모기와 파리의 또 하나의 신앙적인 교훈은 성가심입니다. 야, 인생이 참 신기해요. 여기 요것만 해결되면 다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걸 딱 해결되면 그 다음에 어때요? 또 성가신 일들이 또 생겨. 아유, 요건 또 왜 생겼냐, 성가시게. 그거 좀 이따가 해결해 보세요. 그러면 또 윙 날라와가지고 또 성가시게 만드는 게 또 생긴단 말이죠. 야, 이게 참 인생의 성가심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그 일본의 어느 대학교에서 60대에서부터 85세 어르신들 조사로 이 남녀 부부 배우자 관계에서 수명을 연구를 했대. 4년 동안 연구를 해서 데이터를 했는데, 할머니가 혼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혼자 사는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같이 사는 할머니하고 수명이 어떨 것 같아요? 예? 문혜영 권사님. 훨씬 오래 살아요? 그것도 조금 오래 사는 게 아니라? 맞았어요. 희한한 게 뭐냐면 할머니들은요, 혼자 살아야 오래 살아요. 혼자 살아야 장수해요. 반대로 할아버지들은 어떨까요? 할아버지들은요, 같이 살아야 장수하세요. 참 신기해요. 근데 그러면 왜 할머니들은, 왜 혼자 사는 분들이 장수하냐? 문혜영 권사 왜 그럴 것 같아요? 맞았어요. 할아버지들이 자꾸 성가시게 하고 귀찮게 해갖고 그 스트레스로 돌아가시는 거예요. 혼자 살면 스트레스를 받지 않잖아요. 참 별 연구도 다 있어요. 또 하나 하면은 노산 있잖아요. 노산. 우리는 생각할 때 아기를 낳을 때, 이거는 그냥 오늘 말씀은 약간 비껴 나간 건데, 우리가 생각할 때 20대에 아이를 낳은 게 아이가 상태가 괜찮겠습니까? 40대에 난 아이가 상태가 괜찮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당연히 20대 정정할 때 난 아이가 상태가 괜찮죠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연구해 보면요, 40대 노산에 난 아이가 상태가 더 좋아요. 신기하죠? 그걸 또 영국에서 연구를 했잖아요. 왜 그럴까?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를 막 했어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40대 이후는 경제력이 좋다. 벌을 모아놓은 게 많으니까 경제력이 좋아서 아이들을 잘 교육을 시킨다. 또 보통 노산이 늦게 결혼한 사람들이 학력이 우수하고 원래 머리가 종자가 좋다. 이런 여러 가지가 이야기했는데 나중에 낸 결론이 뭐냐? 그거 다 아니다.
그러면 왜 노산에 난 아기가 20대에 난 아이보다 더 IQ도 좋고 정서적으로도 더 좋고 더 상태가 좋으냐? 이유는 간단해요. 뭐냐면요, 혼내지 않아서요. 혼내지 않아서. 나이가 40이 넘으니까 애 혼낼 힘이 없어. 여러분 20대 아기를 낳으면 어떻게 돼요? 손 붙잡고 다녀. 손 붙잡고. 어린이집 갔다가 학원 갔다가 그냥 너 갔어 안 갔어? 갔어 안 갔어? 막 그냥 관여하고 막 그 열정으로 하는데 그게 아이에게 스트레스가 돼요. 성가셔 성가셔. 내가 알아서 다 할 텐데. 근데 40대에 난 아이는 어떻게? 어린이집에 가서 농땡이를 치든지 말든지 뭐라든지 말든지 그거 내 건강 챙기기 힘든데 그 녀석으로 내가 뭘 챙겨. 그냥 네 알아서 살아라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이 40대 이상 난 아이가 더 건강한 이유는 스트레스 받지 않아서 그냥 놔둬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자꾸 성가신 일들이 생긴단 말이죠. 이럴 때는 깨달아, 아, 이게 모기와 파리의 재앙이 나에게 오는구나. 그걸 내가 다 해결하려고 하면요, 지쳐서 못 살아요. 지쳐서. 진이 쫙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맡겨버리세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몰라요. 난 주님으로 기뻐하며 살아갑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고통이 오고 힘들면 하나님께 딱 맡겨버리고 난 뭐요? 대신 난 찬송 부르고, 아멘? 기도하고 예배하고. 그 내가 자꾸 막 거기 신경 쓸 그 에너지를 가지고 신경 쓰지 말고 기도하자. 찬양하자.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믿음의 길을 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가치로. 세상보다 하나님이 먼저가 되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내 인생 책임져 주십니다. 그걸 이 재앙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사는 곳 하나님께서 막아주셔서 악한 해충 틈타지 못하고 하늘의 구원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로 날마다 승리하시는 위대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